유비쿼터스 세상의 신입니다.
자, 칠십사 쪽에 <laughs> 사백이십, 너희 목소리 다 들어가더라.
아, Oops.
음, 좀 살려줄게, 목소리. 자, 칠십사 쪽에 사백이십오 번. 야, 좀 웃지마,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칠십사 쪽에 사백이십오 번 써볼게. 민영아, 너 뒤돌아, 민영아, 너 뒤돌아서 뭐해? 여기 보고 수업해? <clears throat> 자, 보자. 에프엑스. 야, 너희들이 열심히 안 봐주면 조회수가 안 오른다. 야, 진짜 그 사람 누군지 너무 궁금하다.
싫어요 한 사람이요?
아니, 아니, 그, 그, 항상 영상 올리자마자 오 분 내에 댓글 다는 사람이 있거든.
누구예요?
한 명 있어.
누구지?
이름이 뭐예요?
거기 뭐, 이름 엄청 긴 사람 있다. 자, 얘들아, 보자. 음. 얘들이 무슨 말인가 보면, 얘들아. 일단 얘들아, 얘가 지금 일 콤마 이를 지난다, 알겠지? 여기에서의 접선을 L이라고 한다. 그 접선과 수직인 직선을 M이라고 한다. 그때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래프 그렸어, 이렇게. 네? 자, 얘들아, 이렇게 그래프 그렸거든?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있겠지? 어, Y, Y절편 마이너스니까 대충 한 이쯤 될 거야. 일 콤마 이면 한 이쯤 될 거거든? 지금 되면 접선 L 이렇게 나온다. L. 이게 L이다. 그 다음 이 접선과 수직인 직선 이거 뭐란다? M. 자, 수직이니까 이게 직각이 되겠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 넓이 구하라는 거네, 얘들아. 아, 결국 구해야 되는 게 두 개의 직선을 구한 다음에 여기 y절편을 찾아야 밑변 구하고 높이는 알 수 있다. 왜? 높이가 몇 콤마 몇이니까 일 콤마 이가 되니까 여기가 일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우리가 두 개의 직선 구해야 된다는 건 당연하네. 음. 자, 우리 그럼 구해야 되는 게 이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 구해야 된다. 기울기. 이 기울기는 미분하면 찾을 수 있다. 에프 다시 일. 자, 미분하자. 에프 다시 엑스. 미분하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 에프 다시 일. 육 마이너스 육 더하기 사. 기울기가 사가 된다. 그래서 빨간색의 기울기가 사가 되거든? 노란색의 기울기는 몇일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정확하다. 정확해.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러면 빨간색 직선, 노란색 직선 구해서 y절편 다 찾을 수 있다, 그치? 자, 일 번. L을 찾자, L. 기울기가 사고 일 콤마 이 지나니까 y는 사 엑스 일 대입하면 이가 나와야 된다, 얘들아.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될까?
마이너스 이.
정확해. 마이너스 일. 얘들아, 그럼 여기 좌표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 y절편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노란색 직선 찾자. M. 노란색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 일 콤마 이 지난다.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에 어, 일 대입해서, 일 대입해서 이가 나와야 되는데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오거든? 그러면 플러스 사분의 일 하면 없어지고 플러스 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그치? 응? 그럼 얘들 이게 뭐가 돼? 사분의 구. 사분의 구 나오나? 여기가 뭐가 된다? 사분의 구가 되겠다. 넓이 구하라 그랬으니까 얘들아 요 넓이 밑변 이 더하기 사분의 구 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넓이 S 밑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이 더하기 사분의 구 높이, 요 높이 X좌표가 높이다, 그치? 내가 좀 이상하게 그랬지. 여기 일이야. 높이 일. 그럼 요 부분이 뭐가 된다? 사분의 이, 사, 팔이니까 십육,
십칠.
십칠. 편집. 어, 막 박수 치는 거 다 찍혔다 거기. 편집 좀 한다고 막. 자, 다시 다시 다시. 아, 이렇게 하면 돼. 사분의 십칠. 그럼 얘들아 팔분의 십칠. 답 이 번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된다. 되겠어?
네.
효은아, 오늘 몸 어디 안 좋아? 피곤해? 아이고, 쉬엄쉬엄 해야지.
어,
어,
뭔데 이런 반응? 너희들 걱정해주잖아 내가. 안 그래?
오글거려.
어, 수진아, 왜 그래?
너무하다 안 하는 말이야.
어머니.
너희들 영상 열심히 보라고. 선생님 어제까지 딱 영상도 다 올려놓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자, 사백삼십일 번 보자. 어? 아, 얘들아 이거 보니까 푸는 방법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한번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 어, 처음에 원이 있다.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있어. 자, y는 이분의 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y축, y축 위에 중심이 있는 원, 원씨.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네. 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원씨의 반지름 길이 구하라 그랬다. 원씨의 반지름 길이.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될까? 이걸 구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요 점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요 점.
음. 왜? 요 점 찾아서 뭘 구해야 된다? 요 점 구하면 요 점까지 거리 구할 수 있잖아요. 그치? 얘들아, 근데 구하는 방법이 있긴 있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내가 쉬운 방법 알려줄게. 알겠지? 너희들 답지 있는 방법 말고 조금 더 쉬운 방법도 알려줄게. 일단, 일단 조금 복잡한 방법이긴 하지만 요 점의 좌표가 뭐다? t, 에프티니까 이분의 일 티 제곱이다.
콤마 이 분의
그치? 그러면 이 점에서의 이 점에서 지금 내가 여기 빨간색 직선을 그었는데 빨간색 직선 기울기 구할 수 있을까? 빨간색 직선 기울기 구할 수 있을까? 어떻게 구하냐면 얘들아, 여기 접선 만약에 그었어. 내가 접선을 그었어. 접선 그으면 빨간색 직선과 뭐 할까?
십이.
수직이야. 그러면 얘들아, 여기 빨간색 직선 기울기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다. 내가 빨간색 직선을 구해. 만약에 빨간색 직선을 구한 다음에 빨간색 직선이 뭐를 지난다? 영 콤마 삼을 지나잖아. 그러면 t값 나온다. 다시 지금 노란색 직선의 기울기 구하고 싶다. 노란색 기울기는 뭐냐면 f t거든? 그러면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 구할 수 있겠지? 어떻게 구한다? 마이너스 f t분의 일. 그러면 요 정보만 가지고 우리는 직선 구할 수 있어. 빨간색 직선. 그게 누구를 지난다? 영 콤마 삼을 지나잖아. 대입하면 t값 구한다. t값이 나오면 영 콤마 삼에서 t까지 거리 구하면 반지름 길이 구할 수 있다. 되겠지? 요게 답지 있는 방법이거든. 근데 얘들아, 다른 방법이 있어. 한번 볼래?
네.
네.
어, 요렇게 해도 될 것 같아. 얘들아, 원의 방정식 우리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미분 이용하지 않는 거다. 알겠지? 원의 방정식 구하면 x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삼, 얘들아 이거 다시 아니다. 음. 제곱은 r의 제곱. 맞아?
네.
여기까지 할 수 있잖아. 근데 얘들아, 지금 우리가 요 점을 찾고 싶은 거야. 요 점. 요 점을 찾는 방법 어떻게 찾냐 하면 얘랑 연립하면 찾을 수 있잖아. 교점이잖아.
네.
네.
누구랑 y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과 연립하면 찾을 수 있어. 얘들아, 이거를 만약에 얘를 여기다 대입하게 돼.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사 차 방정식이 나온다. 네, 제곱의 제곱이 되, 되잖아. 계산 좀 번거로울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x제곱을 여기다 대입할 거다. 무슨 말이냐? 이거 x제곱은 뭐랑 같다?
이와이.
이와이랑 같잖아. 그치? 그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이와이 더하기 이렇게 되지?
네.
이거는 정리하면 y제곱 마이너스 육와이 더하기 구는 r의 제곱 이렇게 된다. 한 번만 정리해볼게. y제곱은 마이너스 사와이 되겠고 플러스 구 마이너스 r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y에 대한 방정식이 나와서 얘들아, 얘의 근이 뭐가 될까? 교점 된다. 교점.
얘 근이 교점이 돼. 근이 어디 있냐? 여기 있어, 여기. 두 개가 나와야 돼. 교점 두 개잖아, 그치? 교점 두 개인데 y좌표는 어떻게 될까?
같아요.
같아. 왜? 대칭이니까. 얘가 뭐가 나와야 될까? 중근 나와야 돼, 중근.
음,
중근이 나와야 돼. 얘들아, 중근이 나오려면 당연히 뒤에가 얘가 뭐가 돼야 될까?
사,
사,
사가 돼야 되겠지. 뭐 판별식 써봐도 된다, 알겠지? 사가 된다. 그럼 구 마이너스 r의 제곱은 사가 되니까 r의 제곱은
오,
오,
오.
우와,
그럼 뭐가 된다? r은 루트 오.
또,
그럼 r의 방정식, r의 길이가 바로 나오잖아, 그치? 뭐가 된다? 루트 오. 반지를 이렇게 찾을 수도 있다, 알겠지? 왜냐면 얘들아, 기울기 찾고 수직인 기울기 찾고 영 콤마 삼 대입하면 조금 번거롭다. 아니, 아니다. 사실 그렇게 번거롭진 않아. 이게 식이 간단하기 때문에 한 요 정도 나오거든? 이게, 이거 얘들아, 이거 미분하면 엄청 간단해. 그냥 x 이렇게 나오잖아. 그 기울기가 그냥 t분의 이렇게 나와. 그렇게 복잡하진 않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 기억해주면 좋겠다. 알겠지? 칠십오 쪽 사백삼십사 번. 롤의 정리. 롤의 정리는 어떤 거 찾냐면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아지는 거 찾는데, 이 롤의 정리는 특징, 어떤 특징이 있다? 평균 변화율이 뭐가 된다? 영이 된다. 그래서 기울기가 영이 되는, 뭐지? 에프 씨가 영이 되는 점 찾아주면 된다. 에프엑스. 무슨 소리지? 뭐, 뭔가 신나는 노래다. 그다음 마이너스 루트 삼. 루트 삼. 범위가 주어져 있어. 얘들아, 사실 이 범위 안에서 C값 찾으면 되거든. 그래서 얘들아, 얘 미분할 건데, 얘들아, 전개해서 삼 차 만들어서 미분하려면 귀찮다, 그치? 어떻게 할 거냐면 바로 곱의 미분법 쓸게. 곱의 미분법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간다. 자, 그러면 앞에 거 미분하면 이에 x 더하기 일이 될 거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일이 된다. 얘가 뭐 되는 걸 찾는다? 영이 되는 걸 찾으려면 전개해서 근 찾아야 된다. 전개 한번 해보자. 이, 이거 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이. 얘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니까 없어지겠지? 마이너스 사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삼은 영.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나오거든? 여기 C값이야. C값이 두 개 나오는 거야, 얘들아. C값 두 개 나오는데 C값이 요 범위 안에 있는 거 맞아? 그래서 문제에서 모든 상수 C값의 합은 씨 원. 오늘 좀 덥나? 안 시원하나? 자, 아무튼 하나는 마이너스 일, 씨 투 두 개 합 구하라 그랬다, 그치? 두 개 합 구하면 뭐가 된다? 영이다. 아, 답이 삼 번 되겠다. 아, 편, 편집 안 되겠나? 아, 이제, 이제 마지막이건 시험 기간 전에 이제 마지막이잖아. 이것만 올리면 이제 더 이상 올릴 거 없잖아. 중간고사 전에.
맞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뭔가 한번 한다고 했으니까 끝까지 해야 되는데 저, 점점 귀찮아지긴 한다. 조회수도 잘 안 나오고 잘 보는지 안 보는지도 모르겠고.
음,
나도 있잖아. 내, 내 아이디를 몇 개 봤거든. 좋아요도 누르고.
음,
좋아요는 바로 반영이 되던데 조회수는 바로 반영이 안 되던데?
음.
아, 너희들이 항상 다 봐야 오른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진짜 한번 해봤거든. 시작하자마자 좋아요 세 개 가지고 시작한 거 내가 세 개 다 누른 거다. 너희 의아했을 거야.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조회수, 좋아요가 이렇게 바로 많지? 다 이재호가 한 거다. 이렇게까지 한다. 근데 재밌었어, 얘들아. 우리 반 거 풀 영상으로 한 몇 번 봤거든? 편집할, 편집을 몇 번 봐야 되거든.
오,
근데 우리 반 게 제, 우리 반 건 재밌었다, 얘들아. 내용이.
다른 반은요?
아, 다른 반도 뭐. 근데 아무래도 너희들이 반응이 더 좋더라고. 기분 탓인가?
굿, 굿, 굿.
다행이네요.
자, 얘들아, 어, 칠십육 쪽에 사백삼십구 번. 아, 그러니까 이게 에프엑스를 잘못 써가지고 있지. 엑스 세제곱이구나. 음. 자, 다 친구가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평균, 평균값 정리를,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거 구해야 되니까 평균 변화율 구하자. 평균 변화율이 에프 이 빼기 에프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에프 다시 씨인 거 찾는다. 자, 에프 이 찾자. 에프 이 찾으면 팔 빼기 사니까 사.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사. 아, 이러니까 그렇게 나오는구나, 그치? 그러니까 문제에서 사 빼기 빼기 사분의 이 빼기 빼기 사, 이니까 어, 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미분하면 에프 씨 하면 삼 씨제곱 마이너스 이는 이. 그래서 씨제곱은 어, 삼분의 사. 그러니까 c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사. 그러면 얘는 루트 삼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어, 그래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 루트 삼분의 이라는 거는 항상 이보다 작다. 작으니까 요 범위 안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삼 있는 거 당연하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씨원은 씨원은 마이너스. 그래서 대체로 얘들아 이 작은 걸 작은 순서대로 이렇게 단다 이름을. 음. 씨투는 삼분의 이 루트 삼. 두 개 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곱을 구하면 씨원 곱하기 씨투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렇게 나오겠네. 음. 다음에 사백사십삼 번. 자, 문제에서 그래프가 그려져 있다. 그래프 대충 그려놓은 것 같다. 이렇게. 어, 대충 그렸다 그러면 안 되나? 문제집 있는 사람한테. 아무튼 정확하게 그려져 있다. 여기 사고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y축 이렇게 있다. 자, 문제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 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점이라 그랬다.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는 평균 변화부터 구해야 된다. 두 개를 어떻게 한다? 이어봐. 쭉 잇는다. 얘랑 같은 기울기 갖는 거 몇 개 있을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그래서 상수 C의 개수는 몇 개다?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되겠다. 알겠지?
네.
어. 다음 사백사십칠 번. 사백사십칠 번 계산해 본 사람 있어? 아, 계산해봤겠지. 너도 해보면 느꼈을 거야. 야, 이걸 계산하라고? 라고 생각할 수 있다. 몇 분까지지?
사십 분.
사십 분까지야?
네.
요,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볼게. 음. 그리고 얘들아, 당연히 쉽게 푸는 방법도 알려줘야 된다, 그치? 답지 없는 쉽게 푸는 방법 알려줄게. 이러면 다들 듣겠지?
네.
그래도 그거 뻥이야. 이러면 뭐 던질 거야?
영상 안 볼 거예요.
야!
알려주실 거잖아요.
너 핸드폰 열어보고 저번 영상 봤는지 안 봤는지 확인해 본다.
봤어요.
어? 진짜로? 음. 알았어. 알, 당연히 알려주지. 내가 사실, 내가 설마 치사하게 내가 이렇게, 어, 다 알려주지. 너희들한테. 너희들한테 내 지식을 다 빼서 알려주고 싶다.
어, 시험까지?
정보 말고 지식. <laughs>
Good, good, good.
얘들아, 얘들아 사실 있잖아. 그런 거 있어. 나도 막 이게 내가 고등학생이야. 고등학생인데 막 나도 그때 나도 그래도 좀 수학 좀 잘하는 편이었거든. 어, 어, 고마워.
리얼.
어. 친구들 이렇게 막 물어봐 물어보면 그때 중학 고등학교 때 물어보면 막 진짜 막 진짜 좋은 방법들 있어, 문제 풀 때 그런 거. 아씨 아까운데 하고, 아 사실 조금 조금 덜 쉬운 방법으로 알려주고 막 이랬었거든.
어,
와.
아니 견제는 아니더라도 그냥 아무튼 그런 경우도 있긴 있었어.
어라라?
없진 않았어.
야래야래.
<laughs> 아, 그래도 얘들아 내가 진짜 잘 알려줬다 친구들한테. 지금 그래서 내가 요즘에 고등학교 친구들 많이 만, 몇 번 만나고 그러면 아 재호 네가 고등학교 때 참 수학 참 재밌게 잘 알려줬었다고 이야기한다.
그럼 이제 그러겠네요.
응?
왜 우리한테 어려운 방법 알려주는지.
<laughs> 아이고, 아이고 말은 이렇게도 다 알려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내한테 이제 지식이 있잖아. 너희들한테 알려주는 건 안 아낀다. 다 알려준다. 아, 근데 진짜 그래서 내가 그 지식 아껴봤자 뭐해. 예를 들어서 얘가 진짜 쉬운 방법 있어. 진짜 쉬운 방법 있는데 어? 현진이한테 안 알려줘야지. 너 그러겠어? 너 물어보면 다 알려준다. 다 고민해보고.
굿, 굿, 굿.
그, 그, 그.
가면 답지 먼저 보라고 하셨잖아요.
지식 정보 말고. 자, 이거 구한다 얘들아. 일단 기본적으로 문제 있는 풀이, 답지 있는 풀이 방법 참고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 얘들아 사실 이것도 h가 영보다 크니까 h의 우극한만 찾는 거야, 그치? 사실 이것도 뭐 어떻게 플러스를 해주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인 것 같기도 해. H가 양수라고 했잖아, 그치? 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냐면 얘들아 얘를 그대로 대입하면 된다. 얘들아 여기 미분한 거니까 얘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f 다시 x 삼 엑스 제곱이다, 그치? 그래서 이걸 그대로 대입할 거다. 에, 진짜요? 어, 진짜 할 거다. 그냥 보고 있어 너희들. 어떻게? F A 더하기 H는 이렇게 된다. A 더하기 H의 세제곱은 에프에이, A의 세제곱 더하기 H의 F 다시 A, 얘들아, 그럼 여기 대입하면 된다. 어, 삼의 A 더하기 세타 H의 제곱. 이거 정리한다. 정리하면 세타, 얘들아 잘 보면 얘들아 이걸 계산해야 돼. 그 말은 여기에 세타가 들어가야 되는데 세타도 당연히 뭐에 관련된 식이냐면 H에 관련된 식일 거야. 그래야 계산이 돼. 그게 아니면 답은 그냥 세타일 거거든, 그치? 답이, 답이 세타 없잖아. 근데 세타를 아무튼 우리가 구해야 된다. 이거 풀어보면 여기 세타가 있거든. 한번 전개해볼게. A 세제곱 삼 에이 제곱 H. 이거 쓰는 순간 쌤 진짜 하게요? 어, 진짜 할 거다. 삼 에이 H 제곱 H 세제곱 응. 요거 하면 필요 없네. 딴 색깔로 적을게, 알겠지? A 세제곱에 삼 에이치에 괄호 풀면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세타 h 더하기 세타 제곱 h제곱. 이거 풀어주면 a 세제곱에 삼 에이 제곱 h 요거 하면 육 에이 세타 h 제곱 더하기 삼 세타 제곱 h 세제곱 이렇게 된다. 지워지는 거 보여 얘들아?
A 세제곱
A, 그치? A 세제곱 A 세제곱 삼 에이 제곱 h 이렇게 없어진다.
삼 A 제곱 H.
나머지가 다 안 없어지네. 근데 얘들아, 어 일단은 h에 관련돼서 정리, 어 세타에 관련돼서 정리할게. 우리가 세타 찾아야 되니까 요거를 여기 쓸게. 삼 세타 제곱 h 세제곱. 그 다음에 세타 있는 거 얘 있네. 육 에이 세타 h 제곱. 그 다음에 있는 거 삼 에이 h 어, 빼기로 써야 되겠다. 그치? 빼기 제곱 마이너스 h 세제곱은 영 이렇게 된다. 음. 얘들아, 근데 어떤 방법이든지 내가 이따 쉬운 방법 알려줄 거지만 일단 여기까지는 다 해야 돼. 여기까지는. 얘들아, h 제곱 제곱 다 없앨 수 있지. 왜? h 양수니까 약분시킬 수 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온 식이 이렇게 된다. 삼 에이치 세타 제곱. 왜? 세타에 관련돼서 정리할게. 그러면 육 에이 세타 이렇게 괄호로 쓸게. 삼 에이 더 빼기 h 제곱 h 어, 는 영. 세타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야. 우리 세타 찾을 수 있지. 어떻게? 근의 공식 쓰면. 여기서부터 너희들 좌절하게 될 수도 있어. 어? 여기서 근의 공식을요? 어, 반근의 공식 쓸 거다, 세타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이걸 이용해서 구한다. 자, 삼 에이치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의 제곱, 얘 제곱하면 삼 에이 제곱이니까 구 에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치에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h 이렇게 된다. 세타가 양수니까 마이너스인 거 안 될 거야. 그래서 우리가 찾는 세타는 삼 에이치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루트 구 에이 제곱 전개하면 플러스 구 에이 에이치 플러스 삼 에이치 제곱 이렇게 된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가 온다. 바로 얘들아 유리화해서 대입할게. 왜? 영, 영 대입해보면 영분의 영꼴이 나올 거거든. 그럼 얘들아 바로 바로 유리할게. 삼 에이치분의 얘 유리하면 구 에이 제곱 더하기 구 에이 에이치 더하기 삼 에이치 제곱 빼기 구 에이 그 다음에 루트 구 에이 제곱 더하기 구 에이 에이치 더하기 삼 에이치 제곱 더하기 삼 에이 이렇게 나온다. 이거 없어져. 그 다음에 h, h, h 없앤다. 그럼 남는 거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써볼게. h가 영으로 갈 때 삼분의 루트 구 에이 제곱 더하기 구 에이 에이치 더하기 삼 에이치 제곱에 삼 에이 되고 분자는 에이치에이치 없앴으니까 구 에이 더하기 삼 에이치 이렇게 나온다. h 영으로 가는 건 영 대입하면 없어지고 없어진다. 없어지고 남는 거는 삼분의 이거 삼 에이 요거 더하기 삼 에이 분의 구 에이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럼 얘들아 이거 다 정리해보면 육 에이야 육 에이. 그럼 십팔 에이니까 구 에이고 a가 양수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 그치? 자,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조금만 더 쉽게 해보자. 일단 여기, 여기까지 안 해도 되고 여기까지만 쓰면 바로 계산할 수 있다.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바로 계산해낸다. 뭐냐면 우리가 구하는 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세타 구하는 거지. 답지를 구하, 답지를 보니까 이게 무조건 수렴한다라는 거 알 수 있다. 그치? 답지 보니까 수렴하는 거 같지? 왜? 보기에 발산한다 없잖아 이런 말. 얘는 무조건 수렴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한다? 얘 양변에 limit 붙인다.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삼 에이치 세타 제곱 육 에이 세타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h 이렇게 되고 limit 영이니까 그냥 영 이렇게 나온다. 그렇겠지? h가 영으로 가는 거니까 이거 영으로 갈 거야. 얘도 영으로 갈 거야. 남는 거 이거 남는다. 이거 뭐가 되냐면 요게 육 에이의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세타 빼기 삼 에이는 영 이렇게 된다. limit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세타는 뭐가 될까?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다. 이걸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 세타가 알파로 수렴하는 거 알 때만 쓸 수 있다. 근데 객관식, 객관식에는 당연히 보기를 보면 수렴한다는 거 바로 알 수 있어. 근데 서술형일 때는 수렴한다는 거 알 수 없을 수도 있다 했지. 그치? 그럴 때 사실 못 써. 근데 당연히 수렴하는 거 알 때니까 지금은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된다. 알겠지? 이 과정보다 이 과정이 훨씬 간단하거든.
응.
알겠지? 음.
네.
여기까지 할게. 질문! 없어?
감사합니다.
어, 일단 이거 계산해봐야 된다. 어.